오. 뭐야, 뭐야. 근데 이건 어떻게 키는 거지? 응? 이거 이미 켜져 있는 건가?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꾹 하고 있어야 켜지는구나. 연결해봐야겠다. 저는 일단 이 위는 다 정리할 거고요. 여기서 케이크 작업할 수 있게. 그리고 지금 이런 좀 까만 부분들은 다시 페인트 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고 여기는 이제 냉장 쇼케이스 들어올 자리예요. 딱히 손 볼 곳은 별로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저 혼자 며칠만 청소하면 될 것 같은? 짠! 안녕. 안녕. 히히. 완전 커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이상한, 여기에 <laughs> 이 턱이 있어가지고 화장실 이용할 때 여기 위에 올라가서 <laughs> 이용해야 되더라고요. 왜 굳이 이거를 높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보면 이런 벽에 이런 못자국이 되게 많아서 이거 다 가려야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깔끔하고 좋아요. 근데 지금 문제가 제가 지금 불 켜는 데를 못 찾고 있거든요? 제가 계속 깜깜한 상태로 보고 있는데 불 켜는 거 어디 있어? 에? 아니, 보통 들어오면 입구 쪽에 있지 않나요?
엥? 진짜 없어. 아니 진짜 없어. 뭐야. 일단 찾아볼게요. 찾아봐야겠다. 아니 저 불 켜는 거 찾았어요. <laughs> 아니 어디 있었냐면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거울이 있거든요. 거울 뒤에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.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청소를 시작해 볼게요, 저는. 여기가 그리고 베이킹실인데요. 베이킹실이 다 좋은데 여기 진짜 좁거든요? 근데 제가 혼자 쓸 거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일단 여기 동선이랑 선반 같은 거를 제가 어떻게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 이런 설거지 대체 어떻게, 아니 이렇게 놓고 쓸 수 없잖아요. 어떻게 사용하신 거지? 여기 근데 일단 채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약간 햇살이 들어갔는데 햇살 아까 진짜 많았을 때 완전 많이 들어왔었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어닝 견적 보러 오는 날이어서 그거 하고 설거지나 바닥 청소만 하고 그러면 끝날 것 같아요. 다이어리 정리나 하고 있어야겠다. 예. 아까 다이소에 가서 청소할 거 사다가 이거 메모지 발견했는데 너무 예쁘죠? 너무 귀여워. 어디든지 다 붙여야겠다. 귀여워. 저 지금 여기 앉아서 여기 커튼 치면서 어닝 아저씨가 왔나 확인하고 있어요. 계속. 언제 오시지? 유리도 다 닦아야겠다. 뭐야 이거. 오호.
주차장 엄청 크던데?
맞아. 근데 돈 내잖아.
어.
오신다. 야, 좀 도와줘.
가벼운데 그래도 무겁긴 하다, 그죠?
어.
방송도 안 해?
짜잔! 쇼케이스 들어왔어요.
요즘에 그냥 막 하는 거 거의 좀 이상한데 지금 성격이? 이제 안 쓰는 거.
엄청 충분하구나. 나 부족할 줄 알았는데.
방송도.